이번 시간에는 어, 데이터베이스 유형 사 쿼리를 이용해서 보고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들기 탭에 들어가셔서 쿼리 그룹에서 쿼리 디자인, 자, 여러분 이 보고서 문제 여러분 더보기 통해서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테이블 표시 대화 상자가 나타나면 테이블 일과 테이블 이를 모두 어, 표시해 주시고요. 자, 닫기. 자, 문제 보겠습니다. 자, 업소명별로 정리한 후 같은 업소명 안에서는 제품명을 오름차순으로 정렬한다. 자, 업소명별로 정렬한다는 것은 업소명별로 그룹한다는 얘기예요. 그럼 업소명 반드시 넣어 주셔야 되고, 또 제품명이 있어요. 그쵸? 제품명도 반드시 바운드 시켜 주셔야 돼요. 연결시켜 준다는 뜻입니다. 바운드가. 그 다음에 판매 금액은 판매 수량 곱하기 단가네요. 자, 여기 바로 입력하셔도 되고요. 저는 여러분 안 보일까봐 좀 판, 확대 축소해서 들어가겠습니다. 어떻게 들어갔나고요? 여기서 보시면 비어있는 공간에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확대 축소하셔도 되고요. 요 음, 필드를 선택하신 다음, 비어있는 필드를 선택하신 다음에 Shift 누른 상태에서 에프이 누르면 됩니다. 근데 글꼴은 좀 크게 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판매 금액, 판매 수량 곱하기 단가 확인. 그 다음 비고가 있네요. 그죠? 비고, 비고. 어, 비고는 판매 금액이 백만 이상인 경우 히트 상품으로 표시하고 그 외에는 공란으로 한다. 그러면 아이아이에프 써야겠다. 그렇죠? 조건이 들어가니까 이게 뭐예요? 판매 금액이 백만 이상인 경우, 이거는 뭐가 되겠어요? 이거는 조건이 되겠죠. 조건. 히트 상품은 뭐가 돼요? 이건 참값이 되는 거고, 그 외에는 공란, 이건 거짓값이 되는 겁니다. 아이아이에프 가로 열고 판매 금액이 백만 이상 크거나 같다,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백만 이상이면 쉼표 히트 상품, 그렇지 않으면 빈 공란 가로 닫고. 됐나요? 자, 확인. 그 다음에 이게 다가 아니라 여러분 뭐를 보셔야 되냐면은 요 뒤에 요 그림을 보셔야 돼요. 업소명 들어갔고 제품명 들어갔고, 그쵸? 업소명, 제품명 들어가 있고 일자, 일자 없네. 일자 넣어주셔야 돼요. 일자 들어가고 판매 수량, 판매 수량 들어가야 되고, 여기 판매 수량 없으니까 그쵸? 판매 수량 넣어주셔야 돼요. 단가, 단가도 더블 클릭해서 넣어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판매 금액하고 비고는 들어가 있어요. 그죠? 그 다음 자, 저장하겠습니다. 아니, 저장부터 하겠습니다. 저장. 자, 이거는 보고서 쿼리로 하겠습니다. 보고서 쿼리 확인. 그 다음 실행을 꼭 한번 해보셔야 돼요, 여러분. 제대로 작동했는지. 자, 실행, 짠. 음, 되네요. 판매 금액이 음, 통화니까, 그죠? 통화로 설정해 줘야겠다, 그죠? 나머지는 뭐 다 제대로 나오네요. 자, 디자인 보기 들어가서 판매 금액 클릭하고, 자, 속성 시트. 자, 디, 디자인 탭에 보면 속성 시트 있어요. 그죠? 속성 시트에서 형식을 통화로 하겠습니다. 자, 아까 소수 자릿수 영으로 하셔도 되고, 또 이거 뭐 안 하셔도 됩니다. 알겠죠? 자, 닫고 다시 한번 실행해 볼까요? 실행. 네, 됐네요. 자, 저장, 닫기. 그 다음 보겠습니다. 그 다음 뭐예요? 이제 이 쿼리를 이용해서 보고서를 만들어 주셔야 돼요. 자, 만들기 탭에 보시면 보고서 그룹에 보고서 마법사가 있어요. 보고서 마법사 선택해 주시고, 자, 테이블 일이 아니라 우리는 보고서 쿼리를 이용해야 돼요. 그쵸? 왜? 보고서 쿼리를 만든 이유는 보고서를 만들라 그랬던 거예요. 순서대로 넘겨주겠습니다. 업소명, 제품명, 그 다음에 일자, 일자, 그 다음에 판매 수량, 단가, 판매 금액, 비고, 이렇게, 그쵸? 순서대로 넘겨주시면 됩니다. 됐나요? 자, 다음. 자, 그룹 수준을 지정하시겠습니까? 여기 업소명별로 그룹화되어 있는데 여기서 그룹을 하진 않겠습니다. 자, 다음. 이 정렬은 되게 중요해요. 정렬은 뭐라 그랬어요? 여기 문제 보시면 업소명의 강남촌, 멋사랑, 한사랑, 한운회, 이거 오름차순으로 돼 있어요. 그쵸? 기역, 미음, 히읗, 히읗이지만 오름차순으로 돼 있고 제품명도 오름차순이네요. 그러면 업소명 오름차순, 제품명 오름차순. 다음. 별, 선, 뭐, 별 선택 안 하셔도 돼요. 모양은 탭으로 하시고 용지 방향 세로로 하시면 돼요. 다음. 그 다음에 보고서 제목을 보고서 완성이라고 할까요? 그 다음에 보고서 디자인 수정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알겠죠? 디자인 수정 마침. 네, 좋습니다.
요 그림대로 만들어 주셔야 돼요. 여러분 알죠? 자, 요 그림대로. 자, 제목은 뭐예요? 제목 업소별 제품 판매 현황. 그죠? 업소별 제품 판매 현황. 자, 글씨 크기는 여기 보시면 어, 보고서의 제목은 십육 포인트로 하래. 십육 정도로. 그럼 여기 지금 보고서 머리글에 보고서 제목이거든요. 요거를 십육 포인트로 하겠습니다. 어디에 있어요? 여기 형식 탭에 보시면 글꼴 그룹에서 십육 포인트로 해주시면 됩니다. 됐죠? 자, 그 다음 밑줄. 밑줄 있습니다. 볼까요? 밑줄, 그쵸? 밑줄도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딱 선택해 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그 글씨 크기에 맞게 예, 박스도 딱 수정해 주려면 이 포인트 있는 부분을 더블 클릭하시면 됩니다. 적당히 가운데 위치에 맞춰 주시고요. 그 다음 어, 여기 날짜 들어가네요. 작성일자 날짜는 어, 텍스트 상자 컨트롤로 하셔야 돼요. 자, 디자인 탭에 보시면 두 번째 있는 게 여기 텍스트 상자 컨트롤이에요. 클릭하시고 여기 드래그 해주시면 됩니다. 드래그. 자, 여기다가 작성일자라는 글씨를 써야 되는데 너무 멀리 떨어져 있다. 그쵸? 그럼 이렇게, 이렇게 클릭하시면 함께 움직여요. 함께. 텍스트 상자하고 레이블 컨트롤하고 텍스트 상자 컨트롤이 함께 움직여요. 그죠? 따로따로 움직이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회색, 사각형 회색 포인트를 움직여 주셔야 돼요. 클릭하고 이렇게 움직여 주시면 됩니다. 여기다가 쓰겠습니다. 뭐라고? 자, 작성 일자 하고 한 칸 띄고 콜론. 그죠? 자, 이거 이렇게 조금 옮겨볼까요? 네. 여기다가 뭐라고 써야 돼요? 데이트라고 써야 되는 데이트. 오늘 날짜는 데이터베이스에서 데이트입니다. 데이트 함수를 써주시면 됩니다. 데이트 가로 열고 가로 닫고. 됐나요? 자, 이 작성 일자는 정렬을 어떻게 해주라 그랬어요? 반드시 형식 탭에 들어가서 오른쪽 정렬 해주시고, 자, 데이트는 왼쪽 정렬 해주라 그랬어요. 왼쪽 정렬. 그리고 이 데이트의 날짜 형식을 이렇게 바꿔주셔야 돼요. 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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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엠 엠 디디 선택하시고 디자인 탭에 보시면 오른쪽에 도구 그룹에 속성 시트가 있어요. 속성 시트 선택하신 다음에 형식을 Y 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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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엠 엠 디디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닫으시면 돼요. 다음. 그리고 보고서 머리글에 색깔이 들어가 있어요. 색깔이 들어가 있으면 안 돼요. 색깔은 어디서 바꿔요?
여러분 형식 탭에 보시면 도형 채우기가 있어요. 도형 채우기를 흰색으로 하세요. 혹시 대칭색이 활성화되어 있으면 대칭색도 흰색으로 해주셔야 돼요. 그 다음 자, 업소명 이렇게 대충 이제 맞춰주시면 돼요. 두 개 함께 선택하고 Shift 키 눌러서 함께 선택한 다음에 크기 약간 좀 조정하겠습니다. 업소명. 자, 그쵸. 그 다음에 제품명도 좀 옮겨서 좀 줄여주시고, 그 다음에 일자, 판매 수량, 단가, 판매 금액은 크기를 좀 비슷하게 해볼까요? 요 정도면 될까요? 요 정도 하고, 자, 제가 이거 함께 이렇게 다 선택하겠습니다. 가장 넓은 너비로 하죠. 뭐 꼭 이거 맞추지 말고. 어디, 어디로 들어가요? 자, 정렬 탭에 보시면 크기 및 순서 조정 그룹에 보면 크기 조정 있어요. 가장 넓은 너비로 하겠습니다. 그 넓은 너비에 딱 클릭하고, 그 다음에 요거 세 개나 요거, 요 판매 금액까지 드래그해서 약간 옮기고, 일자까지 함께 선택한 다음에 맞춤을 들어갔습니다. 맞춤. 맞춤. 아니, 맞춤을 하지 말고 크기 및 공간으로 들어가야겠죠. 크기 및 공간에서 음, 가로 간격 같음. 딱, 어, 딱 좋다. 그쵸? 그 다음 요거도 판매 금액, 아, 이거 함께 할 걸 그랬나 봐요. 그쵸? 저 판매 금액을 왼쪽에다 좀 놓고 판매 금액을 위에 있는 음, 레이블 컨트롤 위에 있는 컨트롤에다 맞춰 보겠습니다. 맞춤, 오른쪽 맞춤. 그 다음에 이거 다 드래그 한 다음에, 그쵸? 다 이렇게 드래그, 이렇게 드래그 하셔도 돼요. 쭉 마우스 왼쪽 버튼 눌러서 끌어 주셔도 돼요. 그 다음에 크기 공간 들어가셔서 가로 간격 같음 해주시면 됩니다. 음, 비고 조금 왼쪽으로 옮겨주시고 되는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자, 이거 다 제가 다 정렬하진 않겠습니다. 왜요? 밑에 음, 그룹 바닥글하고 보고서 바닥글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페이지 바닥글은 필요 없어요. 그죠? 그래서 선택해 주시고, 자, 여기 눈금자 있는 부분을 선택해 주시면 그 컨트롤들이 페이지 바닥글에 있는 컨트롤들이 다 선택이 돼요. 이런 걸 컨트롤이라 그럽니다. 알겠죠? Delete. 안 보이게 위로 이렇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여러분 디자인 탭에 보시면 어, 그룹화, 아니 디자인 탭을 보시면 그룹화 및 요약이라는 그룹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그룹화 및 정렬 선택해 주시고 업소명별로 그룹화되어 있기 때문에 업소명 여기 자세히 버튼 클릭해서 바닥글 구역 표시 안함을 바닥글 구역 표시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합계 들어가 있네요. 뭐 판매 수량의 합계와 판매 금액의 합계만 들어가 있네요. 합계는 레이블이에요. 그냥 글씨 쓴 그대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클릭하고 여기에 레이블 드래그 해주시고 합계라고 써주시면 됩니다. 합계. 그 다음 판매 수량의 합계, 판매 금액의 합계니까 이건 합계는 음, 택상자 컨트롤로 해주셔야 됩니다. 택상자로 해주셔야 됩니다. 택상자 클릭하고 판매 수량 있는 부분에 대충 이렇게 드래그 해주고, 그죠? 요거 뭐예요? 택상자를 드래그하면 레이블도 함께 선택, 어, 드래그 됩니다. 레, 레이블도 함께 나타납니다. 그럼 레이블 선택해서 delete 눌러주시고 여기다 써주시면 돼요. 는 쓰고 뭐라고요? sum 가로 열고 판매 수량의 합계네요. 판매 수량 가로 닫고 그리고 컨트롤 C 한 다음에 컨트롤 V에서 이번에는 판매 수량의 합계가 아니라 판매 금액의 합계네요. 여기다가 판매 금액, 판매 수량 대신 판매 금액이라고 적으면 되겠죠? 네. 그 다음 보고서 바닥글이 있습니다. 보고서 바닥글 여기 마우스 갖다 대시면 이런 모양이 생기면 마우스 왼쪽 버튼 누르고 내리세요. 그럼 보고서 바닥글이 생깁니다. 그럴 때 이거 전체 복사한 다음에 이거 드래그해서 컨, 복사, 어, 선택하신 다음에 컨트롤 C 눌러서 복사하시고 보고서 바닥글 컨트롤 V 눌러서 보고서 바닥글에다 갖다 놓으시면 됩니다. 됐어요. 여기 합계는 그대로 나왔고, 그 다음에 이걸 뭐로 해줘야 돼? 이름을 요 이름만 총합계로 바꿔주면 됩니다. 왜? sum은 바꿀 필요 없어요. 그죠? 합계니까. 그죠? 보고서 바닥글이라는 것은 이 본문 전체에 대한 합, 음, 이 합계가 나오는 거고, 업소명 바닥글의 이 합계는 그 그룹마다 합계가 나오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 이제 순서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본문 들어가겠습니다. 본문. 자, 본문에 보면은 본문에 색깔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본문의 색깔을 흰색으로 바꿔주자면 형식 탭에 들어가서 도형 채우기 색을 흰색으로 해주시고 대체행색도 흰색으로 해주셔야 됩니다. 알겠죠? 업소명 바닥글도 마찬가지. 업소명 바닥글도 색깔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도형 채우기를 흰색으로 해주시고 업소명 바닥글을 선택한 상태에서 도형 채우기를 흰색으로 해주시고 대체행색도 흰색으로 해주셔야 돼요. 혹시 보고서 바닥글에도 색이 들어가 있나요? 여긴 다행히 흰색이 들어가 있네요. 흰색이. 자, 그 다음 이 어, 본문의 업소명에는 여러분 있잖아요. 요거는 어, 이렇게 보시면 인쇄 미리 보기 보시면 이렇게 강남촌, 강남촌, 강남촌 계속 나왔어요. 이렇게 나오시면 여러분 감점이에요. 디자인 보기 들어가서 이 업소명에 업소명 본문의 이 업소명을 선택하시고, 자, 속성 시트 디자인 탭에 도구 그룹의 속성 시트를 선택한 다음에 이 형식 탭에서 맨 아래 보시, 내리시면 중복 내용 숨기기라고 있어요. 보이시죠? 중복 내용 숨기기 예 해주시면 됩니다. 다 닫겠습니다. 그 다음 그 다음 두 번째는 뭐냐면 여러분 우리가 방금 만든 이 컨트롤도 여기도 그렇고 저희 데이트 또 이 텍스트 상자로 만드는 거잖아요. 그렇죠? 텍스트 상자가 들어가 있는 이 부분을 다 뭐를 해줘야 돼요? 테두리가 들어가 있어요. 테두리가. 알겠죠? 그래서 속성 시트 들어가서 테두리 스타일을 뭐로 해주셔야 되냐면 음 잠깐만요. 테두리 스타일이 안 나오네. 속성 시트에 들어가서 다 선택이 돼서 그렇나요? 저기 왜 테두리가 아, 이거 맨 밑에 있네요. 죄송해요. 왜 했냐 했더니 이게 맨 밑에 있어요. 이게. <laughs> 테두리 스타일, 그쵸? 자, 다시 하겠습니다. 여기 선택해서 속성 시트 가서 맨 밑에 있는 맨 위로 올려주시고 테두리 스타일 보이시죠? 테두리 스타일을 투명으로 해주셔야 돼요. 투명 반드시. 그 다음에 투명으로 해준 다음에 여러분 여기 저, 여러분 화면에 적어서 요거 네 개는 뭐로 해주셔야 돼요? 어, 속성 시트 들어가서 형식을 반드시 통화로 해주셔야 돼요. 통화, 통화. 뭐 소수 자릿수는 영으로 해주셔도 되고 안 해주셔도 되고, 알겠죠? 자, 다음 됐나요? 그 다음에 이제 뭐만 해주시면 되면 하면 여러분 이제 정렬 해주시고 맞춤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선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한번 볼까요? 자, 이게 어, 두께가 여기는 너무 두, 어, 너, 어, 높이가 길이라 그러죠. 길이. 길이가 너무 기네. 위아래 길이가. 그래서 위에 있는 거 아무, 어, 컨트롤 하나 잡아서 아무거나 하나 잡아서 길이를 한번 맞춰주겠습니다. 뭐로? 자, 정렬 탭에 보시면 크기 및 순서 조정 그룹에 보시면 크기 공간이 있어. 여기서 가장 짧은 길이요. 제품명이 가장 짧다 위아래가, 그쵸? 그럼 가장 짧은 길이에 맞추고 그 다음에 요거 두 개는 함께 맞추겠습니다. 자, 맞춤, 왼쪽 맞춤. 그거는 왼쪽 맞춤에서 함께 맞추고 그 다음에 업소명, 여기 뭐죠? 문자가 들어가 있는 부분은 다 가운데 정렬해 주겠습니다. 요거 네, 하나, 둘, 셋, 네 개 선택해서 어, 형식 탭에 들어가셔서 글꼴 그룹에서 가운데 정렬. 여러분 이게 가운데가 이거 쏙 들어가야지만 이게 정렬이 된 거예요. 알겠죠? 자, 이거는 좀 가운데쯤 이렇게 맞추겠습니다. 왜냐면 가운데 있으니까, 그쵸? 자, 판매 수량. 판매 수량 세 개 함께 하겠습니다. 왼쪽 맞춤, 뭐, 우선 너비부터 맞춰볼까요? 그러면 정렬 탭에 크기 및 순서 조정 그룹에서 크기 공간에서 가장 좁은 너비에, 그쵸? 판매 수량이 좁잖아요. 그쵸? 좁은 너비에 맞춰줘야겠죠? 이거 넓으니까 넓은 너비에 맞춰주면 가장 넓은 거에 맞춰주는 거예요. 가장 좁은 너비에. 그 다음에 맞춤은 오른쪽 맞춤하면 되겠네요. 판매 수량이 오른쪽을 기준으로 맞추면 되겠죠? 오른쪽. 그 다음에 여기 뭐 판매 금액. 판매 금액도 가장 좁은 너비하고 크기를 가장 좁은 너비에 하고 맞춤은 오른쪽에 맞추면 되겠네요. 오른쪽. 되죠? 네, 좋습니다. 자, 이건 위쪽 맞춤. 이것도 드래그해서 한, 위쪽 맞춤을 해주셔야 돼요. 맞춤에서 위쪽 맞춤해서 딱 일직선상에 맞도록. 이것도 마찬가지로 맞춤에서 위쪽 맞춤에서 딱 일직선상으로 맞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네, 된 것 같아요. 이제 선을 넣어줘 보겠습니다. 선. 자, 디자인 탭에서 컨트롤 그룹에 보시면 여러분들은 아마 이 선이 바로 보일 거예요. 혹시 안 보이시는 분은 이 자세히 버튼 클릭해서 선을 드래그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선이 안 보여야지 직선이에요. 선이, 어, 선생님 내가 이렇게 선이 직선이 안 됐어. 이럴 때는 여러분 속성 시트 들어가셔가지고 높이를 영으로 주시면 돼요. 높이를 영. 그러면 일직선이 딱 됩니다. 알겠죠? 혹시라도 일직선이 잘 안 되면. 자, 보겠습니다. 또 선을, 자, 보고서 바닥글 아래 선 하나 만들고, 그 다음 그룹 바닥글 위아래 또 선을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쵸? 자, 조금만 이렇게 만들면 돼요. 이거 지우겠습니다. 자, 페이지 머리글 위아래도 만들어 주셔야 되고, 요거 여섯 개를 이제 선택해서, 아, 다섯 개죠. 다섯 개를 선택해서 먼저 정렬 그룹에서 맞춤에서 왼쪽 맞춤부터 하겠습니다. 왼쪽 맞춤하고 그 다음에 크기 공간에서 가장 넓은 너비에 해주시면 딱 맞춰져요. 그죠? 그 다음에 이것도 조정해서 위로 이렇게 올려서 컨트롤 키 누르고 방향키 누르면 좀 정확하게 미세하게 움직여서 맞춰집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널찍널찍하게 움직일 때는 그냥 방향키만 움직이시고요. 알겠죠? 그 다음에 여러분 이런 공간, 요런 공간도 다 여러분 공간에 들어가니까 이거 줄여 주셔야 돼요. 자, 이거 전체 드래그, 눈금, 눈금선 있는 부분을 드래그하면 전체 선택이 돼요. 방향키로 위로 이렇게 올려서 맞춰주시고, 또 밑에 페이지 요 바닥글 있는 부분을 마우스를 클릭해서 끌어다 올려주시고, 됐나요? 한번 인쇄 미리 보기 한번 볼까요? 자, 보고서 완성 제목에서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인쇄 미리 보기, 음, 합계. 어, 여기 너비가 좀 좁은데 여기 또 너무 넓네요. 그쵸? 여기 너무 넓고, 그럼 여기를 약간 넓혀 볼까요? 여기 육 센티미터 나올까요? 네. 좀 여기 육 센티미터 나오고 다음 페이지로 안 넘어가면은 상관없는데, 네, 제가 좀 줄여 보겠습니다. 그럼 디자인 보기 들어가서 이 전체 선택한 다음에 약간 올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 요 부분도 약간 올려야 돼. 이 부분도 어, 컨트롤을 선택해서 조금 올리시고, 여기 좀, 좀, 좀 올리고, 여기도, 여기 눈금선도 위로 좀 올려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좁아요. 그쵸? 페이지 머리글에 있는 선들이 너무 좁아서 약간 올려보겠습니다. 이것도 약간 내려보겠습니다. 됐나요? 그리고 여기 페이지 바닥을 약간 올리고, 자, 전체적으로 여기도 전체적으로 올리고, 그리고 한번 볼까요? 인쇄 미리 보기. 음, 이게 뭐죠? 이 선, 검은 선이? 자, 한번 볼까요? 뭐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아요. 네. 없어요, 없어. 네, 보겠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자, 다 됐나요? 자, 이 인쇄 미리 보기 한번 보시고, 그죠? 이거 아무것도 없는데 왜 이게 두 개의 선이 나타났죠? 네, 하나밖에 안 잡히는데. 네. 다음. 그 다음에 여러분 파일에, 아, 인쇄 미리 보기 보신 다음에, 인쇄 미리 보기 보신 다음에 여기 보면 페이지 설정 있어요. 페이지 설정에서 높이 위쪽을 육십 주셔야 돼요. 육십. 요거 중요합니다. 육십 주시고 확인. 네. 아, 이거 그룹 바닥글에 있는 거군요. 자, 디자인 보기. 맞아요. 그룹 바닥글에 네, 없어요. 없습니다. 자, 이게 그냥 인쇄하시면 됩니다. 자, 인쇄 미리 보기 이렇게 보시고 됐죠? 자, 이렇게 해서 인쇄하시면 여기 육십 밀리미터 준 겁니다. 인쇄하시면 여러분 어, 합격입니다. 자, 저장해 보겠습니다. 저는 디자인 보기 들어가서 자, 그냥 저장하셔도 돼요. 이렇게 저장 누르겠습니다. 보고서 완성 저장. 혹시라도 잘못되면 다시 수정해야 되니까, 그쵸? 자, 그리고 파일에 들어가서 여러분 인쇄 누르시고 인쇄, 인쇄 미리 보기 한번 해볼까요? 인쇄 미리 보기 한번 해보고 여기 육십 밀리미터 존나 확인되면 파일에서 바로 인쇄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여기 보세요. 어, 인쇄, 인쇄에서 인쇄 미리 보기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구, 어, 중복 내용 숨기기에서 이거 한번 나타나야 돼요. 이게 강남촌, 강남촌, 강남촌 나타나면 안 됩니다. 파일에서 인쇄. 자, 인쇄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모두하고 인쇄 누르셔도 돼요. 왜 일 페이지밖에 없기 때문에. 어? 이 페이지가 있네요? 이러면 안 되죠. 그쵸? 왜 이 페이지가 있는지 한번 봐야 돼요. 자, 디자인 보기 들어가서 이 페이지가 들어간 이유가 뭘까요? 다시 인쇄 미리 보기 볼까요? 이럴 때는 디자인 여기를 좀 줄여보겠습니다. 요거, 요거. 여러분 요게 넘어가서 이 페이지가 나올 수가 있어요. 여러분 요런 거 되게 중요, 중요, 중요해야 됩니다. 알겠죠? 이 페이지 요거요. 여기 십구 점 십구 하여튼 십구 점 오를 넘지 않도록 해주세요. 자, 다시 인쇄 미리 보기 볼까요? 되게 중요해요. 그죠? 안 넘어갔다. 그죠? 여기 없다. 일 페이지밖에 없네요. 자, 요거 요번 시간에 중요한 거는 여기 십구를 넘지 않도록 한다는 거, 이거 중요합니다. 알겠죠? 자, 파일에 이번에 파일에 들어가서 인쇄, 인쇄 미리 보기 한 다음에 파일에서 인쇄 누르시면 돼요. 혹시 내가 이게 이 페이지 넘어갔다. 이거 모두하고 인쇄 눌러도 돼요. 지금 일 페이지밖에 없기 때문에. 혹시 이 페이지가 됐다. 그러면 인쇄할 페이지를 선택하고 시작 페이지 일 페이지, 그 페이지 일 페이지 한 다음에 확인 버튼 눌러서 인쇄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유형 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